양주시 경쟁력 강화를 위한 인사행정 제언. 양주시의회 최수연 의원입니다. 먼저 본 의원에게 오 분 자유 발언을 허락해 주신 존경하는 윤창철 의장님과 동료 의원 여러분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천이십삼 년은 성장과 풍요의 상징인 검은 토끼의 해입니다. 나라 전체가 고금리, 에너지 문제, 공공요금 인상 등 지역 경제에 적신호가 켜져 있지만 영리한 토끼가 세 개의 굴을 파두었다가 위기를 극복한다는 속담처럼 우리 양주시의회와 집행부가 수레의 양바퀴가 되어 시민이 기대하는 양주의 아름다운 변화를 만들어 가야겠습니다. 오늘 본 의원은 이십사만 양주 시민을 위해 조직의 전문성을 키워 경쟁력 있는 실행 집단이 돼야 하는 우리 시 인사제도의 방향성에 대한 제언을 하고자 합니다. 첫째, 인사 사고, 사전 예고제의 실효성 확보를 위한 제도약을 촉구합니다. 우리 시는 민선 칠 기 시작인 이천십육 년 칠월부터 인사 사전 예고제를 도입했습니다. 이는 승진이나 전보 등 인사가 비정기적이고 비공개적임에서 오는 조직의 불안정과 인자, 인사의 부작용 등을 해소코자 도입한 것입니다. 궁극적인 목적은 우리 시 동력의 원천인 천여 명의 공직자의 신뢰를 바탕으로 조직 목표 달성을 위한 직원들의 역량을 끌어내기 위한 시도였을 것입니다. 인사 사전 예고제는 단순히 승진 예정자를 발령 전에 미리 발표하는 것이 아니라 직렬, 직급, 지방 공무원 임용령에 따른 승진 의결 대상자를 공개해 인사권자의 독선적 행위의 가능성을 낮추고 투명한 인사를 담보하는 기능을 발휘해야 한다고 판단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이일 인사혁신처에서는 국민이 제안한 공무원 인사제도 혁신 방안 공모전 당선작을 발표했습니다. 공무원 마일리지 승진제, 선택적 정년 연장제, 육아를 더 쉽게 부부 공무원 연가 통합 사용제, 자발적으로 일하는 분위기를 조성하는 내부 사업가 제도가 당선되어 사회 현상이 반영된 현실적 내용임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 시의 인사 사전 예고제 또한 조직의 현실적 문제를 정면으로 뚫고 가는 변화와 혁신을 촉구합니다.
둘째, 조직 개편 중심의 시민의 삶을 반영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민선 팔 기 출범 백구십삼 일째 날입니다. 우리 시는 시민과 함께 도약하는 양주를 위해 조직 개편을 단행했습니다. 금번 시행한 조직 개편은 우리 시의 인구 증가 추이, 재정력 지수 및 행정수요의 예측 부재로 실행력은 다운, 직원들의 업무 부담은 업이 되는 비효율성을 우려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단편적인 예로 시민 접전의 일선 부서인 복지문화국에는 조직명에 걸맞게 여성, 아동 등 사회복지, 문화, 관광, 체육 업무에 양주시 교육정책 사무가 추가 조정되었습니다. 문화, 복지, 체육, 교육의 모든 업무가 시민의 삶의 질과 연관된 대민 현장 업무입니다. 일 년 삼백육십오 일 노인복지, 무한돌봄, 보육지원, 봄, 가을에는 양주시 전역이 체육대회와 각종 문화예술 행사를 진행합니다. 또한 공교육 내실화 및 교육 여건 선진화를 위한 학부모 설명회 및 토론회 등 동시 자발적으로 진행되는 행사와 이를 뒷받침해야 하는 행정사무의 누수 등 시민들이 체감할 피로감과 행정 서비스의 부재라는 악순환을 우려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우리 시 인구는 이천이십이 년 팔월 말 기준으로 이십사만 오천여 명입니다. 또한 이천삼십오 년 오십만 명을 예측하고 있습니다. 경기도 내 인구 이십만에서 오십만 명 규모인 광명시 등 여덟 곳의 지자체 조직도를 살펴보았습니다. 복지, 문화관광, 체육, 교육 업무가 두 개국 또는 세 개국으로 분리 운영되고 있습니다. 이는 인구 규모 및 기능의 확대를 반영한 조직의 전문성과 효율성을 고려함이라 판단됩니다. 한편 인구 사만여 명인 연천군이 우리 시와 동일하게 행정복지국에서 통합행정을 하고 있습니다. 양주시의 사령탑을 재조정하는 막중한 시간에 양주시청의 조직을 개혁하는 부서에서 대한민국 헌법 제백십칠 조의 주민 복리를 위한 지방자치단체의 존재의 이유를 망각하고 시민의 삶의 질을 직접적으로 연관된 문화체육, 여성, 아동, 사회복지 및 교육을 복지문화국으로 집중 편성함에 따라 우리 시의 대민 행정 서비스는 시대에 역행하고 있다고 단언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 양주시 조직을 미래지향적 사고와 실천적 행정 구조로, 구조의 큰 틀로 꼭 필요한 일을 제대로 하는 작지만 강한 조직, 앞날을 미리 준비, 미리 준비하는 유능한 조직, 성과에 따라 보상받고 책임지는 실천적 실현 조직이 될 수 있도록 조직의 능률성과 효과성을 확보해 주시기 바랍니다. 조직 개편 시 시민의 삶을 중심으로 민첩한 수행이 가능하도록 균형을 잡아주시기를 바랍니다. 셋째, 조직 구성원의 목소리에 답을 주는 인사를 추천해 주시기 바랍니다. 양주시청 조직 문화의 공기는 안녕하십니까? 지도자가 바뀌면 공기도 바뀐다는 흔한 말이 있습니다. 인사 시즌만 되면 직원들의 마음은 상처투성이로 보입니다. 직렬과 직무의 불부합, 승진 후보자 명부 작성에 대한 불신, 특정 부서의 초고속 승진, 인사부서의 관대한 전보 기준 등이 형체 없는 비수가 되었을 것입니다. 원칙과 신뢰, 공정과 투명, 소통과 균형으로 직원들이 안심할 수 있는 인사 문화를 정착해 주시기를 촉구합니다. 시장님께서는 시정 질문 답변 시 소수 직렬의 매너리즘 극복을 위한 복수 직렬화 지향 및 민원 부서 등은 일반 직렬 또한 전문성 강화를 위한 장기 근무 등 투트랙 인사 방향성을 제시한 바 있습니다. 조직을 이끌기 위해서는 일부 직원들의 희생도 필요하겠습니다. 하지만 그 희생에는 특별한 보상 또한 필요합니다. 어느 부서에서 일하든 열심히 일하면 승진할 수 있다는 그 원칙으로 직원들의 목소리에 답을 주는 인사 시스템을 구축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존경하는 강수연 시장님을 비롯한 양주시 공직자 여러분의 힘찬 걸음걸음이 우리 시의 경쟁력입니다. 민선 팔 기 시민과 함께 도약하는 양주, 시민 기대에 부응하는 양주를 위해 우리 시의 거시적이고 장기적인 전략 사업을 강단 있게 추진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오 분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